여기가 산딸기 2번이지?
여기 3번, 2번.
3번. 자, 도착했습니다. 오, 햇빛 장난 아닌데?
날씨 너무 덥다.
입니다. 날씨 죽인다. 오,
날씨 너무 이글이글거려.
대박. 선크림, 선크림.
완전 한증막이야 이거.
선크림, 선크림.
자기야,
응?
안 돼. 크림 바르면 안 돼.
그 뭐?
줘. 이거 바르지 말고,
아니,
이걸 발라. 이거를. 이번에 새로 나왔어. 되게 좋아. 한번 발라봐.
썬스틱.
썬스틱인데 되게 좋아. 끈적임 없고 뽀송뽀송해.
뭐, 잠깐만.
썬스틱. 한번 발라봐.
이거 바람 찍어야 되나?
발림성 어때? 괜찮아?
좋은데?
좋아? 팔도 발라. 팔도 발라도 되고 다 발라도 돼 이거. 이거 어린애들까지 남녀 모두 공용 싹 다 쓸 수 있는 거야. 애들도 쓸 수 있고 어른도 다 쓸 수 있는 거. 발림성 되게 좋더라고 이게.
하나만 발라볼까? 비교되게?